어느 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여자 셋이 카페에 모여 수다를 떨고 있었어. 이야기 주제가 슬슬 남편 얘기로 넘어가더니 결국 밤이라는 시간까지 얘기하게 된 거야. 먼저 사십 대 여자가 말했어.
우리는 한 번 하면 삼십 분은 해.
그 말을 듣고 삼십 대 여자가 깜짝 놀라며 말했지.
어머, 언니는 사십 대인데도 삼십 분이나 해요. 우리는 이십 분인데.
그러자 오십 대 언니가 여유롭게 말했어.
우리는 두 시간 십 초.
삼십 대 여자가 놀라서 물었지.
언니 형부 나이도 많은데 어떻게 두 시간이나 해요?
그랬더니 오십 대 언니가 이렇게 말했어.
세우는데 두 시간, 하는 건 십 초야.
어떤 젊은 남녀가 헌팅으로 만나 데이트를 하게 되었어. 남성과 여성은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되었지. 하지만 이 여성에게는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었어. 다름 아닌 이 여자의 은밀한 곳에 털이 없다는 것이었지. 어느 날 여성이 남성의 집에 놀러오게 되었어. 남성의 집에는 귀여운 강아지와 같이 살고 있었어. 그런데 강아지가 갑자기 여성을 향해 엄청나게 짖기 시작하는 거야. 어찌나 짖는지 여성도 당황을 하고 남성이 말려도 소용이 없었지. 계속 짖어대는 강아지를 안고 남성이 당황하며 하는 말.
아니, 우리 뽀삐는 대머리한테만 짖는데 얘가 왜 이러지?
한 사모님이 골프를 치러 유명한 골프장에 갔다.
어머, 사모님 오늘 너무 세련되시고 젊어 보이시네요.
사모님은 그 말에 기뻐하며 물었다.
그래요? 내가 몇 살이나 되어 보이는데요?
어머, 사모님 지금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시는데요.
어머나, 그렇게 어리게 봐주다니 너무 고마워요.
그러자 캐디가 웃으면서 말했다.
뭘요? 저희 골프장은 단골 회원님에게는 뭐든지 삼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잖아요.
꽃뱀이 도발적인 춤을 추며 남자들을 유혹하고 있었어. 그때 콜라텍의 구석에서 한 제비가 느끼하게 나타났어. 꽃뱀과 제비는 서로의 정체도 모른 채 작업에 들어갔지. 그런데 한참 춤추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쳤어. 단속에 딱 걸려서 둘 다 경찰서로 그대로 끌려갔지. 경찰서에서 경찰이 제비에게 물었어.
직업이 뭐요?
제비가 씩 웃으며 말했지.
아, 저는 고추 판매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꽃뱀에게 물었어.
그쪽은요?
그러자 꽃뱀이 대답하기를.
저는 아주 아주 작은 구멍가게를 하고 있어요. 주로 고추를 납품받아요.
소파에 널브러져 티비를 보던 남편이 갑자기 리모컨을 내려놓더니 진지하게 말했다.
여보, 나 말이야. 이대로 늙는 거 너무 싫어.
아내는 귤껍질을 까다가 잠깐 멈추고 고개를 돌렸다.
왜 또 갑자기 인생을 돌아보고 그래?
남편은 천장을 보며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여보, 난 한 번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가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러자 아내는 피식 웃으며 말없이 귤 한쪽을 떼어 남편 입에 쏙 넣어주더니 딱 한마디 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 부엌에 가서 설거지 좀 해봐.
남편은 문득 아내가 어느 정도 늙었을까 궁금해 테스트해보고 싶었다. 집에 오는 길 칠 미터 뒤에서 아내를 불렀다.
여보, 오늘 저녁 메뉴는 뭐야?
아내는 말이 없었다. 남편은 아, 마누라가 늙긴 늙었나 하고 생각했다. 이번엔 사 미터 뒤에서 다시 불렀다.
여보, 오늘 저녁 메뉴가 뭐야?
이번에도 역시 대답이 없었다.
아이고, 우리 마누라가 이렇게 늙었단 말인가?
다시 두 발짝 뒤로 바짝 붙어 불렀다.
여보, 오늘 저녁 메뉴가 뭐냐고.
그런데 이번에도 대답이 없었다.
아이고, 마누라 이렇게까지 귀가 안 들린단 말인가?
슬픔에 잠겨 머릿속이 복잡해진 채로 집에 들어왔고 주방에서 저녁 준비하는 아내의 뒷모습이 너무 안쓰러웠다. 그러자 남편은 뒤에서 아내를 살포시 안으며 마지막으로 물었다.
여보, 저녁 메뉴가 뭐야?
그러자 아내가 획 돌아서면서 말했다.
아니, 염병할 내가 잔치국수라고 아까부터 몇 번 말했어. 귀 먹었어?